총본부장으로 계시는 신현옥 목사님 나오셔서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절대 주권자시며 역사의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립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공급하시고 이 순간까지 마지막 시대에 쓰기 연단하시며 우리에게 신앙을 주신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사 저희들이 믿음으로, 성령으로, 말씀으로, 사랑으로, 순교로 통일이 되게 하시며 마지막 시대의 영적 사명을 감당하는 부족함이 없는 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에 기름 부어 주시사 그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사명의 불이, 사랑의 불이, 성령의 불이, 순교의 불이 일어나게 하시며 아버지 성령으로 사랑으로 하나 되어 마지막 영적 이스라엘 사명을 감당하는 부족함이 없는 민족으로 복음을 위하여 죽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역사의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위대한 역사에 쓰임받는 주역들이 되게 하옵소서. 절대 주께서 하시는 종들은 물이 침몰치 못할 것이며 불이 사르지 못할 것이며 비록 사자굴에 던져졌으나 사자가 덤비지 못하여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한다고 했사오니 이 나라의 민족을 통하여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고 위대한 주역으로 쓰임받게 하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기름 부어 택한 주의 종들마다 성령으로 인쳐주시옵시며 어떤 환경과 어떤 유혹 속에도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신앙의 절개를 굳게 지키게 하시며 타협하지 아니하며 죽도록 충성하여 복음을 위해 아버지를 위해 죽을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놀라운 역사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사명으로, 사랑으로, 복음으로, 순교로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서 아버지 정말 남북이 사랑으로 사명으로 하나 되는 위대한 역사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를 주님 앞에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땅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분단 국가의 슬픈 현실을 직접 바라보면서 일어나 내 하나님 앞에 구하라는 주제로 이 나라의 안녕을 위하여 100개 단체가 하나가 되어서 기도하기로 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살기를 참으로 기대합니다. 주 2003년 8월 9일 한국기독교 복음단체 총연합 대표의장 윤석전 목사, 상임의장 엄신영 목사, 실무의장 고영기 목사, 사무총장 허민영 목사, 100개 단체장 일동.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주님께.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립니다. 할렐루야!
이 지구상의 마지막 분단 조국의 하나밖에 없는 우리 대한민국. 서독 동독이 분단되었을 때는 서로가 위로를 주고받으며 통일의 여러 가지 많은 전략을 주고받고 연구도 하고 왕래도 했는데, 동독 서독은 드디어 통일이 되어서 뼈들을 보여주실까요? 더구나 이 뼈는 마른 뼈들이라고 했습니다.
이미 다 생명력을 상실했습니다. 소망을 상실했습니다. 기동력을 상실했습니다. 아무 가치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가치관도 없어지고 그리고 아무런 존재 의미도 없어진 이 상태에서 이 뼈들이 뒹굴고 있는 것을 그래서 에스겔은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 대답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은 바로 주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역사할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살릴 수 있습니다. 아무데나 잣대에 갖다 대가지고 자기의 이끈이 욕조 유익이 아니면 전부 다 이방인이고 다 이단이고, 자기의 잣대에 맞지 않으면 전부 다 이것은 적이고 그리고 이것은 소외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민족은 왜 이렇게 분단의 비극이 왔습니까? 우리나라 국회 안에 혹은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정치 안에, 교계 안에, 교육계 안에, 체육계 안에, 예술계 안에 왜 이렇게 3분 5일이 갈라지고 갈라지고 갈라지는데 깨지고 왜 이렇게 모래알처럼 되었습니까? 오늘 현실은 뼈다귀들입니다. 처참합니다. 그러나 이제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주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주께서 아시나이다. 뒤에 귀한 시간이 많아서 하나님 말씀이 들어감으로 뼈들도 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도덕윤리, 철학, 3단 논법, 접속사, 형용사, 부사, 관사, 토사, 이론, 반락, 찬반 논리, 정계하고 싸움만 하고, 그래서 부부간에도 회의하면 이혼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교회도 회의하면 4분 5일 싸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부흥되는 교회는 회의도 다 지금 없습니다. 회의가 다 없어요. 저희 교회도 마찬가지고 윤수영 목사님도 여기 계신 부흥되는 교회 다 회의가 없어요. 제가 지난달에 오간수 목사님 교회 부흥이라는데 너무 교회가 은혜로워서, 아니 교회가 이렇게 정말 한마음 뜻으로 은혜롭냐 그랬더니 딱 하는 말이 회의가 없습니다. 하여튼 회의만 하는 교회치고 편안한 교회가 없습니다. 한 주간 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회의를 놓고 싸움하고 싶어서 예배는 하나의 서론이고 엑스트라. 회의를 놓으면 있는 소리 목청 다 목소리 높은 사람이 무슨 용민화 된 것처럼 교회는 그렇게 스트레스 푸는 곳이 아닙니다. 안양의 어느 교회는 추수감사절 한 주간 앞에 놓고 떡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5시간 싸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5시간 만에 하기로 결정해놓고 그것으로 끝났으면 괜찮은데 무슨 떡을 할 것인가? 2시간을 싸워가지고 하얀 백실기 떡을 하기로 했단 말이야. 하여튼 그런 교회는 보통 은사받은 교회가 아닙니다. 오늘 성령의 은사를 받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으니까, 말씀이 바로 우리의 표준이요, 말씀이 법이요, 말씀이 명령이요, 말씀이 생명이요, 말씀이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는 축복의 떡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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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을 치료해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고쳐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불을 던져주시고 이북에도 성령의 불을 붙여주셔서 남북이 하나 되는 역사가 그래서 오늘 기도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위해서 허락해 주신 것을
외세의 간섭과 침략으로 인하여 오늘 이 시간까지 통일을 이루지 못한 채 지구상의 유일한 분단 국가로 남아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지도자들의 오만, 지도를 맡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까지 회개보다는 자신들의 영달과 권위만을 부추기며 적당히 타협하고 서로 좋은 자리에 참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8.15 광복 57주년에 즈음하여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이 민족의 진정한 개혁운동의 원년이 되기.
어떤 분들이 말씀하기를 우리가 이번에 조직 광고를 낼 수 있는 신문에는 칼라로 전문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이 말씀하시기를 신현옥 목사님으로부터 돈을 받아서 하신다고 했는데, 여기 우리 신현옥 목사님 계신데 여기 목사님하고 만난 적도 있지만은 차 한 잔, 밥 한 끼 얻어먹지 않고 한국 기독교회가 너무도 살벌하고 자기 마음에 맞지 않으면 자꾸 이단으로 몰아세우고 그분을 어렵게 하는 것을 보면서 우리 한복총만 정말 그러지 않아야지. 또 그리고 우리 대표장님이 어떤 사람도 다 도와달라고 한 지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한복총은 돈을 10원 한 자리를 주지 않더라도 정말 한복총에서는 어렵고 힘든 분을 위해서 힘이 되고 그런다는 사실을 이해하시고 혹시라도 오해 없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우리는 앞으로도 신현옥 목사님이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정말 우리는 진실로 돕고 진실로 기도하고 진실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아람 목사님 2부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모두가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이 나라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계를 향하여 뻗어나가는 말씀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안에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축복하실 때 우리 모두가 축복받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경장 피동진 목사님, 한반도 평화 통일을 위한 통일동산 기도대성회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고 특별히 기념 메시지를 전해주신 목사님께 저희 한복총 100개 단체는 그 고마움과 감사의 마음을 이 배에 담아드립니다. 주 2003년 8월 9일 한국기독교 복음단체 총연합 대표장 윤석전 목사, 100개 단체장 일동. 감사패 증경회장 한영호 목사님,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패 대표장 윤석전 목사님, 목사님께서는 한국교회 일치와 연합운동을 위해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헌신과 희생을 아끼지 않으셨고, 장관 일동, 100개 단체장 일동, 임원단체 일동. 목사님께서는 한국교회 일치와 연합 사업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수고하시던 중 한국기독교 복음단체 총연합의 제13차 정기총회에서 실무의장에 취임하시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100개 단체의 연명으로 입회를 드립니다. 주 2003년 6월 1일 한국기독교 복음단체 총연합 대표장 윤석전 목사. 여성총본부장 신현옥 목사님. 내용은 같습니다. 이상으로.
국회가 성령의 소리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더 요한계시록 마지막 계속 2장 3장 마지막에 말씀하시기를 귀 있는 자들아 성령이 교회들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니라. 성령의 소리를 들을 때 저들은 압도당할 것입니다. 시작은 영광이다. 그 영광이 뭐냐? 먼저 내가 하나님께 복종하고 순종하며 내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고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 주님, 국가와 국민이 통일되게 하옵소서. 노사가 통일되게 하옵소서.
우리 모든 자녀가 통일되게 하옵소서. 부모의 자녀가 통일되게 하옵소서. 형제와 형제가 통일되게 하옵소서. 교회가 통일되게 하옵소서. 주여, 성도와 성도가 통일되게 하옵소서.
부족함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이 땅의 항무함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이제 미혹의 영도 물러
교회가 이렇게 침체되어 가고 있습니다. 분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교회가 교회 사명을 감당하지
임재해 계시는 하나님, 이 나라를 건설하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미련하고 둔하여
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간구하옵기는 사람의 생각이나 계획에 맡기지 마옵시고 권세와 능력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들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하여 주시.
남북 이산가족 성공을 상봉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이 나라를 축복하시고 아버지 그들이 우리의 형제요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 되게 하시고 하루빨리 만나는 역사가
께서 세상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길 이제 내가 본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주님, 이제 우리 한국교회가 새롭게 변화되어서 이제 전 세계에 정말 십자가의 피로써 죽음으로써 증거한 생명의 말씀을 새롭게 전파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영역과 실력을 겸비한 아버지 영적인 거성들이 나타나는 한복총회 단체가 되도록 주님께서 마음껏 쓰시기를 원합니다. 천국 복음만 전하고 생명의 소리만 전하는 그리스도를 운반하는 수레가 되는 생명의 수레가 되는 단체가 되도록 주님께서 마음껏 쓰시.
일어나 빛을 발하며 세계를 제어하시는 민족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깨어라! 깨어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회개하라! 회개하라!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 구하라!
평화통일을 위한 통일동산 기도대성에 참석한 모든 주의 종들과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